반갑습니다. 대중문화탐구의 이병철입니다. 오늘의 추억 만들기 다큐의 주인공 국민히어로 임영웅 씨입니다. 오늘은 전문가가 말한다 5번째 시간인데요. 영웅 씨에 대해 클래식을 전공한 분들은 어떤 이야기를 했을까 라는 주제를 다뤄볼까 합니다. 오늘도 가르나 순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KBS 관현악단 단장이신 박상현 씨는 아무리 좋은 노래라도 몇 번 들으면 질리는 게 일반적인데 임영웅의 노래는 들을수록 정이 간다고 하면서 젊은 나이임에도 그간 얼마나 많은 감정의 경험치를 쌓았으면 저렇게 감정선을 탁월하게 잘 표현하는지 감탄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바이올리니스트이며 연세대 교수이신 박지혜 교수. 독일에서 태어나 유럽의 다수의 콩쿠르에서 수상하며 두각을 나타내요. 독일 칼스루에 국립음대에서 학위를 받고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 미도리, 고토 미도리시지요. 예, 애제자입니다. 박지혜 교수님은 어머님도 바이올리니스트인데요. 그래서 처음 바이올린을 배운 건 어머니에게서 배웠다고 합니다. 어머니도 트롯이나 대중음악과는 거리가 멀던 분이었던 것이었지요. 그런데 어머니가 추석 연휴 4일 내내 미스터트롯 경연을 특히 영씨를 보면서 하루도 거르지 않고 영씨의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영씨는 그 힘든 알바를 해가면서도 꿈을 놓지 않았던 어려웠던 시절의 스토리, 코로나로 인해 침체해 있던 시기, 그 힘든 분들에게 공감을 제공했던 스토리, 그 가치는 다른 아티스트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가치를 갖는다고 했는데요. 임영웅의 성공 사례는 그의 탁월한 음악적 역량과 그가 살아온 감동적인 발자취의 조합이라며 임영웅은 음악과 휴먼 스토리의 이상적 조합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박지혜 교수는 영씨의 가창력에 대해서는 더 이상 기교가 들리지 않는 영웅적인 가창력이라고 표현했는데요. 영씨는 기교마저도 감출 수 있는 영웅적인 가창력에 도달하였고 팬덤 또한 자연스럽게 가수의 경지에 감화받는 방식으로 교감해 지금까지 보지 못한 차원의 팬덤 문화가 형성됐다라고 생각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영씨를 모델로 가치 창조 스토리텔링의 모범이란 내용으로 대학 강의도 하고 있다고 하지요. 지휘자이며 음악감독인 양재무 씨는 영씨에 대해 음역, 음의 강도, 매력적 음색까지 두루 갖춘 가수라며 한국인 특유의 정서를 찰진 소리로 잘 풀었다라고 평하였습니다.
국립합창단 예술단장이며 지휘자인 윤희중 씨, 아버님도 지휘자이시죠. 윤학원 씨인데요. 윤희중 씨는 영웅 씨에 대해 노래와 가사를 전달할 때 음율, 악센트, 뉘앙스, 삼박자가 적절히 조화를 이루어야 하는데요. 영웅 씨는 이 조화가 탁월하고 거기에 자신만의 감성을 잘 담아 대중을 몰입시키는 역량이 뛰어나다라고 극찬을 하면서 탁월한 가창력을 지닌 영웅 씨는 가사를 통해 대중에게 전달하는 몰입도가 특히 돋보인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분은 누구나 아시는 분일 겁니다. 성악을 전공한 뮤지컬계의 황태자 임태경 씨. 사랑의 콜센터에서 영웅 씨와 듀엣으로 임가네를 결성해 잊혀진 계절로 감격의 무대를 선사하기도 했던 바로 그분입니다. 노래 잘하는 두 사람이 함께하니 더 멋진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아, 화음이 예술이었지요. 잊혀진 계절은 사실은 원곡자가 이영 씨죠. 이영 씨는 이 곡으로 82년 가수상을 수상하기도 했었는데요. 10월이면 유독 많이 나오는 노래로 특히 10월의 마지막 날이면 어디선가 꼭 한번 들을 수 있는 그런 노래이기도 합니다. 이날 우리 영웅 씨는 그날들을 불러주었었는데요. 사실 이 곡도 사실은 김광석 씨의 노래이긴 하지만 뮤지컬 그날들을 버전으로 불러줬던 그런 노래이기도 합니다. 이날은 영웅 씨 목소리만으로도 웅장함이 느껴졌던 그런 곡이었는데요. 간주 중 반키를 올려 영웅 씨 정말 음을 가지고 논다 라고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이날 영웅 씨의 무대를 본 뮤지컬 배우 임태경 씨는 소리의 정서를 담는 천재적인 재능이 있다라고 극찬하기도 했었지요. 예원학교 성악과를 수석 졸업하고 미국 뉴욕 줄리어드 음대 성악과를 심사위원 만장일치로 합격한 성악가이자 팝페라 테너 임형주 씨. TV조선 사랑의 콜센터에서 영웅 씨와 정동원 군이 임형주 씨의 대표곡 천개의 바람이 되어를 듀엣으로 부른 적이 있었는데요. 임형주 씨는 원곡 가수로서 자신이 인스타그램에 감상평을 올려 화제가 되기도 한 적이 있었지요. 영웅 씨의 무대를 보면서 영웅 씨의 목소리에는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독보적인 매력이 깃들어져 있고 진심이 가득 담겨져 있어서 영웅 씨가 어떤 노래를 부르든 자신의 노래로 만들어 자신의 노래처럼 불러낼 수 있는 특출난 재능을 소유하고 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임영웅 씨가 자신의 목소리가 홀로 튀지 않게 정동원 군의 화음에 더 초점을 맞추는 모습에 더 큰 감동을 받았다고 이야기했지요. 사실 임형주 씨는 그 외에도 영웅 씨 인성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었는데요. 임형주 씨가 6.25 한국전쟁 70주년 기념 추모 음악회 초청이 되었을 때 영웅 씨를 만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2020년 6월이 되겠네요.
당시에 영웅 씨는 전국적인 라이징 스타였음에도 불구하고 먼저 다가와 깍듯하게 고개 숙여 인사하는 모습을 보고 그의 겸손한 모습에 반했다고 했습니다. 임영웅 씨는 영웅 씨는 머지않아 미래에 국민 가수의 자리에 오를 것이라고 하면서 최고의 무대였다. 늘 건행하시길이라는 글을 남겼었는데요. 좋은 가수들은 역시 좋은 가수를 한눈에 알아보나 봅니다. 피아니스트 조재혁 씨, 줄리어드 음대에서 학사와 석사를, 맨하튼 음대에서 박사학위를 받은 그런 분이지요. 전 세계의 재원들이 모인 맨하튼 음대 예비학교 시절인 16살에 이미 라흐마니노프의 피아노 협주곡 3번으로 교내 콩쿨 우승을 차지한 그런 인물이기도 합니다. 조재혁 씨는 영웅 씨의 엄청난 팬으로 사실 이미 알려져 있는 분이기도 하지요. 임영웅의 음악성과 노래할 때 감성적인 표현력, 특히 소리 밸런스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포토뮤직 코리아 2월호 임영웅 특집 기사에서는 영웅 씨는 트로트에 대한 새로운 접근을 보여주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트로트뿐만 아니라 여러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최고의 가수라고 평하기도 했었지요. 동양의 파바로티로 불리는 유명 테너 조용갑 씨. 조용갑 테너는 양육이 좀 특이하신 분인데요. 프로복서 출신의 성악가입니다. 프로복서를 하다가 27살에 이탈리아로 유학을 간 분이고요. 정말 많은 오페라 무대에선 성악가이기도 하시지요. 조용갑 씨는 임영웅 성악적 발성으로 엘레강스를 표현하는 가수라고 평하였는데요. 영웅 씨의 노래가 저음 파트에서도 무게감을 동반하는 이유나 다른 가수의 노래보다 따뜻하고 깊이 있게 들리는 이유를 조용갑 씨는 완벽한 호흡에서 찾았고 남다른 호흡을 통해 강력함과 부드러움을 겸비하는 경지에 올랐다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조용갑 씨는 영웅 씨의 노래들을 하나하나 리뷰에 올린 자료들도 많이 있는 그런 분이시지요. 그러니까 영웅 씨의 사실 찐팬이기도 하신 그런 분입니다. 오늘의 마지막은 팬텀싱어 3 준우승 2위를 차지한 팀이지요. 라비던스입니다. 4명으로 구성된 사중창단인데요. 4인 4색의 정말 개성이 강한 멤버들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천재 테너 존노, 인간 첼로 김바울, 소리꾼 고영열, 급성장하는 뮤지컬 원석 황건하 씨로 구성된 팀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실 피아노 치는 감성 소리꾼 고영열 씨를 무척 좋아합니다. 라비던스는 매일경제 스타 투데이와의 인터뷰에서 한기 없는 음악을 하고 싶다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실제로 라비던스란 말이 미친, 광적이란 뜻을 가진 ravid와 안내란 뜻을 가진 guidance가 합친 말로 미치고 광적인 음악으로 안내하겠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 명문 줄리아드 예일대 출신의 테너 존노 씨는 영웅 씨와 동갑인데요. 영웅 씨의 목소리와 느낌을 너무 좋다면서도 영웅 씨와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콜라보를 해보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다른 인터뷰에서도 크로스오버에 대해 존노 씨는 크로스오버라는 장르는 힙합 가수나 유명 성악가와도 함께할 수 있다라고 본다며 임영웅 씨하고 꼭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밝히기도 했었지요. 이게 모두 2020년의 인터뷰들이니 성악가들이 보기에도 영웅 씨가 얼마나 탁월한지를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두 분은 이것도 인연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영웅 씨가 히든싱어 6 김연자 편에 나갔을 때 MC 전현무 씨가 히든싱어가 처음이 아니죠? 라고 물었었죠. 영웅 씨는 백지영 선배님 편에 방청객으로 앉아 있었다 라고 이야기하며 25번 히든 판정단으로 나왔다라고 설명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때가 2013년이 될 것 같습니다. 히든싱어 백지영 씨 편이었었죠. 그런데 히든싱어 6의 백지영 편에는 존노 씨도 연예인 판정단으로 참여를 했었습니다. 물론 라비던스 멤버들과 함께 출연했었지요. 이것도 인연이라면 인연일지 모르겠습니다. 언젠간 두 분이 꼭 듀엣으로 노래하는 모습을 볼 수 있길 기원합니다.